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들 잘 보내셨습니까? 5월 19일 월요일 대선 D-15 정정당당 김문수 캠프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뭐 아무래도 TV 토론회가 가장 큰 관심사였고, 저희 후보님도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일정을 중단하고 TV 토론 준비를 하셨는데, 전체적으로 평가하면 좀 시간적으로 4인 토론회라는 것이 아무래도 조금 비효율적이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특히 민주노동당 권영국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제 주제가 경제 주제였는데 경제와 관련 없는 정치 공세로 계속 일관해서 토론회에 좀 밀도가 좀 떨어진 점, 이런 부분들은 좀 앞으로 좀 개선해 나가야 될 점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뭐 저희 후보님에 대한 평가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어제 이제 민주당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토론 태도는 무지와 무책임, 그리고 준비 안 된 토론의 전형이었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낮에 뭐 120원 커피론으로 좀 논란이 있었는데, 어젯밤 토론도 보면 뭐 전 국민이 무료로 쓸 수 있는 무슨 뭐 챗GPT를 만들겠다, 그리고 좀 본인에게 불리한 주제에 대해서는 뭐 그때 가서 판단하겠다, 상황에 맞게 잘하면 된다, 점진적으로 추진하겠다, 이런 표현들을 주로 쓰는데, 사실 저희가 보기에는 준비가 전혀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전 국민에게 챗GPT를 만들어서 보급한다든 이런 것들은 한국에도 K-엔비디아 같은 기업을 만들면 국민들이 잘 살 수 있다, 이런 거하고 비슷한 얘기들인데, 그거는 저희가 보기에는 뭐 이런 얘기죠. 한국의 현대자동차 같은 기업을 한 10개쯤 만들어서 전 국민에게 차를 하나씩 다 나눠주겠다. 유전을 발견해서 전 국민에게 기름을 공짜로 쓰게 해주겠다. 이런 식의 정책들인데, 이게 현실 가능하지도 않고, 도대체 이런 걸 가지고 대선 토론회에 나와서 국민들을 설득하겠다라는 것이 저는 좀 이해하기가 어려웠고, 두 번째는 이재명 후보는 자유시장 경제, 특히 요즘은 뭐 보수 중도 기업을 자주 외치지만 실제로 어제 말씀하신 것들을 보면 사실은 거의 사회주의 경제관에 가깝습니다. 기업을 이해하는 것처럼 하면서도 기업의 성장이라든지 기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기업이 어떻게 이윤을 내는지, 기업의 성장 메커니즘이 어떤 것인지 이런 것에 대한 이해는 전혀 없고, 그저 무책임하게 나라 돈을 풀어서 좋은 기업을 만들어서 그 돈을 그냥 뺏어와서 권력 가진 사람들이 국민에게 인심 쓰면 된다.
이게 이제 전형적인 사회주의 경제잖아요. 국영기업을 많이 만들어서 그 국영기업이 국민들에게 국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재화를 거의 공짜로 나눠주면 국민들의 삶이 증진된다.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면 그거는 그때 가서 판단하면 된다. 점진적으로 하면 된다. 상황에 맞게 하면 된다. 이제 이런 식의 논법을 쓰는데 제가 보기에는 전 국민 기본기업 정책이다. 기업을 전부 국유화 시켜가지고 그걸 국민의 소득원으로 삼으면 된다 이런 건데, 이런 식의 사실은 기업과는 문재인 정부가 했던 뭡니까? 문재인 정부 때 있었던 소득주도 성장하고 비슷한 겁니다. 뭔가 말이 맞는 것 같지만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성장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성장을 망가뜨리는, 기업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기업의 성장에 발목을 잡는 얘기들로 일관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토론의 형식을 논하기 전에 이런 것들에 국민들이 현혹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제 낮에 커피 원가 120원이라는 표현도 본인은 겉으로는 중소자영업자라든지 우리 사회에 어려운 데서 일하는 이런 분들을 이해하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현실적으로 전혀 앞뒤가 맞지 않잖아요. 그럼 우리 국민은 커피 원가가 120원이니까 전 국민이 커피 장사하면 부자 될 수 있습니까? 이런 얘기죠. 챗GPT를 전부 다 공짜로 쓰게 해주면 우리 국민들의 삶이 좋아진다. 그럼 현대자동차를 국가가 만들어서 차 한 대씩 나눠주면 우리 국민들의 삶이 좋아진다? 그럼 차 한 대씩 나눠주는데 한 시간만 달리면 고장나는 차예요. 그게 전부 다. 이제 이런 얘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라는 질문을 하면 그거는 그때 가서 판단하면 된다. 이런 식의 논법을 쓰잖아요. 그래서 어제 이재명 대표가 토론 내내 한 얘기는 본인의 그 준비 안 된 경제정책에 대해서 그때 가서 보면 된다. 잘 협의하면 된다. 잘 상의하면 된다. 미국과의 통상 문제에 대해서도 중국과도 제시하면 된다. 미국과도 잘 협의하면 된다. 구체적으로 이재명 후보가 하고 싶은 경제라는 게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어설프게 잘못 이해된 자본주의 시장 경제와 또 본인의 머릿속에 있는 단 하나의 테마, 기본소득이라는 것이 적절하게 얼버무려졌는데 현재 그 대한민국 경제가 가지고 있는 상황과는 뭐 전혀 맞지 않는 그런 얘기를 내내 해서 참 답답한 토론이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뭐 젊은 이공계 전문성을 갖춘 후보답게 날카로운 질문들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좀 경륜이라는 점에서는 우리 김문수 후보에 비해서는 조금 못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 물론 전문성은 뛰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라는 것이 전문성만 가지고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오랫동안 정치를 해본 경험, 그리고 행정을 해본 경험, 특히 우리 김문수 후보는 이제 경기도지사 시절에 경기도의 발전을 실질적으로 이끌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를테면 컴퓨터 공학에 대해서 이준석 후보보다 더 낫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삼성의 공장이 어떻게 해서 공장을 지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행정 전문가로서 한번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좀 안정감이 보였다 이런 생각이 들고, 민노당 권영국 후보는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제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미 자주화라는 것과 그것에서 파생되는 경제 주권 이 얘기를 좀 계속 하신 것 같은데, 사실은 현대 다원주의 국가에서 권영국 후보 같은 철학을 가지고 경제를 하면 민주노동당인데 노동자들이 망하는 겁니다. 전부 다 노동자들을 파멸의 길로 끌고 가는 경제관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정치 공세를 한 것에 대해서는 정말 국민들이 보시면 참 답답하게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역시 이제 우리 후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충분히 설명을 하려고 그러면 좀 밀도 있는 토론이 필요한데, 이제 이런 분들이 토론에 끼어가지고 계속 정치 공세를 하는 바람에 조금 우리 후보가 가지고 있는 경제에 대한 식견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부족했다. 마지막으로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는 평가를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사실은 경제민주화 과정에서 경제민주화로 본인의 삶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구로공단에서 노동자로서 일을 해오면서 사회적 약자가 가지고 있는 서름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를 누구보다 잘 아는 분이고, 또 정치인이 되고 나서는 경기도의 행정 책임자로서 경기도의 많은 기업을 유치해받고 또는 공공기관을 유치해받고 경기도의 도시개발을 직접 지휘해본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그 기업의 근간을 이루는 우리 노동약자들의 아픔이라든지 또 이런 분들의 아픔과 기업의 성장을 어떻게 잘 조화시켜 나가야 될 것인지, 그리고 기업이라는 것이 요즘은 지방자치단체에 어떻게 뿌리를 내리고 그 지역의 주민들과 조화롭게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것이라든지, 정말로 시간이 부족한 게 저는 안타까웠는데 이런 부분들을 누구보다 잘 아는 후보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어제 진솔하게 물론 시간이 부족해서 디테일하게 다 말씀을 못 드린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우리 후보만의 강점을 충분히 드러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오늘 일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일정은 흔히 이제 얘기하는 우리 사회적 약자와의 대화입니다. 어르신들의 문제에 대해서 대한노인회를 찾아가서 어르신들과 간담회를 하고, 또 이제 오세훈 시장의 서울시에서 마련한 약자와 동행하는 서울 토론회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오세훈 서울시장은 평생 정치를 약자와의 동행을 강조해온 분입니다. 오세훈 시장이 가지고 있는 좋은 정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정책들을 또 우리 후보에게 전달을 하고 또 우리 후보와 함께 이런 부분들을 토론함으로써 성장의 그늘에 뒤처진 우리 사회적 약자들을 어떻게 돌봐야 하는지, 또 지역 차별, 지역 양극화 문제는 어떻게 해소해야 할지, 도시에서의 양극화 문제, 특히 오세훈 시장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서울의 강남북의 양극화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누구보다도 깊은 관심을 기울여 온 것이 오세훈 시장이었기 때문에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오세훈 서울시장도 정책으로 공약으로 충분히 보좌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곧이어 청계광장 소라탑에서 청년이 바라는 대한민국 어떤 대한민국인가라는 데 대한 정책 공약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11시 반부터 주한미 상공회의소에서 간담회를 하면서 지금 트럼프 행정부 이후에 관세전쟁 이후에 양국 기업들이 어떤 애로를 가지고 있는지, 이것들은 어떻게 해소를 시켜줄 수 있는지, 우리 기업만 그런 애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관세전쟁이 격화되면서 우리 한국에 와 있는 미국 기업들은 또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솔하게 좀 대화를 나눌 생각입니다. 오후에는 MBN에서 대선 방송용 촬영 뉴스 녹화가 가지고 있고, 그리고 오늘 밤에 8시 30분부터 서울역 광장에서 후보가 직접 참석하는 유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세에서 지난주에 우리가 영남 지역에서부터 이제 유세를 시작해서 우리 지지층, 전통적인 지지층 분들에게 우리 김문수 후보가 가지고 있는 강점, 이재명 후보는 왜 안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 주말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탈당을 하시고 또 한동훈 전 대표가 이제 이번 주부터 또 돕기로 하셨고, 또 그동안에 약간은 좀 우리 당의 내부에 있었던 어색한 감정들, 또 뭐 갈등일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들이 지난 주말을 계기로 상당 부분 해소가 되고 또 우리가 한마음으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고 보기 때문에 오늘 서울역 광장의 집중 유세는 수도권 민심을 잡기 위한 이른바 중수층이죠.
청년이 오늘 청년에 대한 정책 공약도 있습니다만 수도권, 중도 청년을 공략하기 위한 오늘 그 서울역 유세가 출발점이 될 것이다. 이 서울역 유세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상당 부분 이재명 후보와의 격차를 좁힐 수 있는 이런 반전의 계기를 마련할 계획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조금 잡음이 있고 해서 좀 어려웠습니다만 어제 TV 토론을 계기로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되는 수도권 유세를 계기로 우리 국민들께서 김문수 후보의 진면목을 다시 한번 봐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재명 후보가 가진 가짜 경제 자유에 대비해서 우리 김문수 후보의 진짜 자유경제, 진짜 자유시장 경제의 진면목이 이번 주부터는 발휘될 것이라고 저희는 강하게 믿고 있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D-15 5월 19일 정정당당 김문수 캠프 모닝 브리핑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질문은 안
네. 자, 질문 하시죠. 예.
TV조선 최민수입니다.
예.
어제 토론회에서 이재명 후보의 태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가령 어제 52시간제 관련해서 어쩌라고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한 게 좀.
매우 불성실한 태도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적어도 대선 후보쯤 되면 알면 안다, 모르면 모른다, 맞으면 맞다, 틀리면 틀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하는데 자기가 곤란한 질문에 대해서는 나중에 보고하겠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상황 봐서 하겠다. 그리고 주 52시간 예외를 허용하는 반도체 특별법은 정말로 저희 당이 간곡하게 민주당에 호소하고 부탁하고 빌었던 법안들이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본인들이 끝까지 못하겠다고 얘기를 해놓고서 본인들이 무슨 기업을 위한 정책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본인들이 미래 산업을 키우겠다는 공약 굉장히 중요하게 지금 내세웠는데 전혀 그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솔직히 못하겠으면 왜 못하는지 진솔하게 얘기를 하는 것이 맞다. 꼭 그 무슨 뭔가 있는데 내가 얘기는 잘 못해주겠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정말로 대선 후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대선 후보쯤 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알면 안다, 모르면 모른다, 잘하면 잘했다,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명확하게 앞으로도 밝혀주셔야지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또 질문 주시죠.
네, 그 민주당이 지금 빅텐트를 치는 데 있어서 더 앞서고 있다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민주당 빅텐트가 뭐가 있습니까?
뭐 김상우 의원 들어가고 김용남 의원 들어가시고.
그건 제가 답변하기 어렵네요. 그게 빅텐트입니까?
어쨌든
질문의 취지를 다시 한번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그 확장성 있게 좀
김상욱 의원이 들어가고 김용남 전 의원이 민주당에 들어간 걸 민주당이 빅텐트라고 민주당은 표현합니까?
진영에 있어서 조금 다양한 인사들을 좀 포섭한다는 그런 모양새가 만들어지고 있어가지고 당 상황은 어떤지.
저희는 저희가 생각하는 빅텐트라고 하는 것은 적어도 대선 주자급들이 한마음으로 이재명만큼은 안 된다라는 이 정도의 대선에서의 그 연합전선, 통합, 국민전선 이런 것들을 빅텐트라고 그러지, 뭐 일개 의원들이 또는 전 의원 한두 명이 뭐 그쪽 진영으로 갔다 이런 것들은 이익을 눈앞에 두고 뭔가 그쪽이 뭐 좀 될 것 같으니까 그냥 가는 이런 이익 추구형 그냥 이동이지 그런 것들을 빅텐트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 저희는 더 큰 틀의 빅텐트를 추진하겠습니다. 예.
어저께 이재명 후보가 개헌 꺼내놓고 나서 이제 연임제 용어에 대한 해명이 필요하다고 했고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이 해명도 했는데 그런 장기 집권 여지가 좀 해소될 것 같아요.
매우 불순한 이재명 후보의 개헌안은 매우 불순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푸틴 모델이죠, 그게. 굳이 연임제라는 표현을 왜 씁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의 가장 큰 문제는 87년 체제의 대통령제가 권력이 너무 집중돼서 그게 한계에 다다랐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 해법은 대통령도 권한을 내려놓고 국회도 특권을 내려놓자는 것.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내놓은 개헌안을 보면 대통령도 힘을 키우고 국회도 힘을 키우자는 거예요. 국민들이 그거 납득할 수가 있겠습니까? 연임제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지 않습니까? 다음 그러면 그 대통령 하에서 개헌을 해서 연임제를 도입을 하면 그 대통령은 퇴임을 하더라도 5년, 4년 쉬었다가 그 다음에 또 나와서 8년까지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물론 이론적으로 가능한 얘기겠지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대 상황에 정면으로 역행하는 개헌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분들께서 연임제면 어떻고 중임제면 어떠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으시겠지만 우리가 대통령 중임제를 하자고 대통령이 한 번으로 부족하다고 하는 얘기는 단임제 대통령의 폐단이라는 것이 권력은 너무 큰데 책임질 시간이 너무 짧다는 겁니다. 5년 한 번 대통령 하다 보니까 무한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5년 하고 5년 하고 그냥 가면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책임을 한 번 더 묻자라는 취지에서 중간 평가적인 성격의 대통령 투표를 하자는 것인데, 이거를 연임제를 해가지고 한 번 빠졌다가 대리인에게 정권 맡겨놨다가 4년 뒤에 또 돌아와서 또 8년을 하고, 이게 전형적인 러시아형 대통령제입니다. 이것은 권력을 내려놓자는 것이 아니고 권력의 영구장악을 의도하는 개헌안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놓은 개헌안과는 다 차원이 다른 것이고, 저희는 내려놓는 개헌안입니다. 일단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음 대통령의 임기부터 좀 내려놓자. 두 번째, 대통령의 책임을 강화하자. 그것도 역시 내려놓자는 겁니다. 세 번째, 국회의원의 특권 내려놓자. 이것도 내려놓는 개헌입니다. 그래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지금 우리 국민이 요구하는 87체제 극복이라는 것은 권력 사회가 아니잖아요. 지금은 민간 사회고 기업을 키워야지 사는 사회인데, 모든 것을 정부가 주도하는 사회, 권력자의 권력이 모든 것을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회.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에 목숨을 걸어야 되고, 국회의원들도 대통령의 눈치를 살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바꾸자는 게 저희 개헌 아닙니다. 민주당의 개헌안은 제가 보기에는 모든 법안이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을 위한 법안으로 향하고 있듯이 민주당 개헌안의 마지막에는 결론적으로 이재명 대표로 권력을 집중하고 결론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장기 집권을 돕는 그런 안을 마련하는 것 외에 민주당의 정책하시는 분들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는 알 수가 없는 그런 개헌안입니다. 예. 또 질문. 저쪽 회의가 있어서 짧게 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선 정책 공약집은 언제쯤 나오나요?
그 일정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곧 나올 겁니다. 아마 지난주에 금방 나올 거라고 보고하는 걸 제가 받았습니다. 예. 또 질문 있으신지. 예. 그럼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저쪽 선대위 회의가 있으니까 필요한 부분은 끝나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